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아식스 젤 카야노 14 크림 블랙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매력적인 신발. 지금 75,760원에 만나보세요. 젤 카야노의 부드러운 쿠셔닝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산뜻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아식스 젤 카야노 30 남성 운동화. 편안함과 안정성을 느껴보세요. 26% 할인된 가격으로 19만 7천원에 만나보세요. 26만 9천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릴 기회. 3위입니다. 미즈노 스피드 런닝화. 놀라운 52% 할인. 쾌적한 러닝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기능성과 디자인으로 당신의 달리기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. 2위입니다. 아식스 조그 100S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데일리 운동화로 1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Grooming Life 번들 증정 혜택까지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경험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1위입니다. 아식스 젤 카야노 14 화이트 미드나이트 1 80,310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젤 카야노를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